이제 업무량 자체와 비교가 안 되는 거죠.
자식이. <laughs>
<laughs> 업무량 차이가 어느 정도냐? 한 17배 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아마 돈을 잘 버는 직업이라고 하지 않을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강남에 있는 세무법인에서 근무하고 있는 3년 차인 김수현 세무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나인 세무회계 대표 세무사 구지훈입니다. 경력은 3년 정도 됐습니다.
두 분께서는 세무사라는 직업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때 관련 학과가 이제 회계, 세무 이제 관련 학과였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좀 선택을 하게 됐는데 계속 이쪽 분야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쪽에서 좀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이제 욕심이 좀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.
저는 솔직하게 그냥 돈 많이 벌고 싶어서 그 네이버에 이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 뭔가요? 했을 때 회계사가 뜨더라고요. 아, 회계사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대학교를 이제 세무학과로 갔는데, 아, 회계사를 <laughs> 따려면 전공 점수가 9점인가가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는 좀 어린 나이에 빨리 일을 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세무사를 해야겠다.
실제로도 이제 회계사 준비를 하다가 세무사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좀 많습니다.
네.
세무사분들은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?
여느 회사원분들과 같게 9시부터 6시, 뭐 9시 반부터 6시 반 정규 근무 시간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야근이 좀 많은 직종이다 보니까
보통은 그냥 12시부터 12시까지라고 생각하는데요. <laughs> 네.
<laughs> 너무 솔직해.
3월, 5월은 거의 뭐 그냥
보통 이제 해 떠서 이제 출근해서 해 떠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반기.
딱 지금이 딱 그런 기간이네요.
그쵸.
세무사분들이 되기 위한 과정 두 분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?
학원이 정해져 있어요. 그 세 개 학원이 되게 유명한데 그 학원에 들어가서 공부하고 1차, 2차 이제 시험 봐서 붙는 게 저는 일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랑 똑같이 그냥 세 개의 학원 중에 한 곳을 다녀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인 수험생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전업으로 전환을 한 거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으로 다 들었었어요. 일단 학원이 서울 종로에 다 모여 있다 보니까 직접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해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온라인으로 했던 것 같아요.
두 분은 준비하신 기간이 어떻게 되시나요?
3년 반 정도? 2차를 두 번 떨어지고 마지막에 이제 한 번에 1차, 2차를 합격해서 보통 3차생이라고 하거든요.
그 기간만 생각하면은 한 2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보통 평균 한 3, 4년 걸리는 것 같아요.
네, 보통은.
세무사랑 회계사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.
사실 뭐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. 95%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회계사분들은 회계 감사라는 걸 좀 할 수가 있어요. 아무래도 가장 그게 큰 차이고 회계사분들은 일반 기업이나 회계법인 이런 큰 데에서 조금 일을 많이 하시는데 세무사들은 보통 이제 개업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좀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뭐 세무사는 세무사가 되기 위해서 뭐 학과라든지 자격증이라든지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?
딱히 제한은 없고요. 토익이나 텝스 뭐 이런 영어 관련 그 점수대가 일정 기준 이상이어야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고요. 1차 보고 2차를 합격해야 되는데 각각 이제 점수가 있어요. 원래는 상대 평가긴 하지만 절대 평가인 느낌이 좀 강한 시험이어서 네, 일정 점수만 넘으면은 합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전공 이런 거 아무 상관없다. 그냥 바로 준비하셔도 된다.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시고 <laughs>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이게 뭐 1년에 세무사 몇 명 이상을 통과 뭐 이렇게 할당이 있나요, 혹시?
1차는 지금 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는데 한 700명에서 이렇게 유동적이거든요.
아니, 1차가 3,000명 정도 합격하고 그 안에서 700명 정도가 2차에서 붙는 거지.
아,
그리고 이제 그 점수대에 비슷한 점수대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뭐 702명, 703명 뭐 이렇게 합격할 수도 있는데 보통 700명이라고 보시면 돼요.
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신 있게 얘기했는데. <laughs>
회계사분들은 뭐 보이지 않는 학벌 같은 그런 게 좀 있다고 하던데 그 세무사님들 사이에도 그런 게 있나요?
솔직히 크게 상관없어요. 네. 회계사 돼서 빅포 들어갈 거 아니면은 네, 크게 상관없습니다.
그쵸. 지금은 없어졌는데 세무대학 출신들이 좀 꽉 잡고 있다 뭐 이런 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 대학 자체가 없어져가지고
세무사분들은 시즌, 비시즌 같이 좀 업무에 대해서 좀 나눠진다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들이 아는 그 세무사들은 이제 뭐 기장 베이스를 하고 이제 나머지 재산 업무를 하는 세무사들을 말하는데요. 이게 저희가 신고 기간이 상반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모든 업무를 그때 다 몰아서 해요. 이제 하반기에 그래서 뭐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이제 상반기 신고를 위해서 초석을 다지는 게 하반기인데 상반기 때 이제 그걸 몰아서 신고도 하고 검토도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업무량 자체와 비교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아는 제 동기 중에 이제 개업한 세무사 업무량 차이가 어느 정도냐 물어보면 한 17배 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
세무사라는 직업의 가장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한 가지씩.
직장을 다니면 항상 그 품에 사직서를 이제 품고 다닌다고 하잖아요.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직서 꺼내기가 좀 쉽다. 가볍게. 나 여기 안 다녀도 돼. 약간 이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.
대표 입장은 다르지 않나?
<laughs> 그쵸. 대표가 되면은 또 상황이 달라지는데.
<laughs> 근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장점이.
그쵸. 장점이죠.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향후의 단점이 되는. 그래서 이제 대표 세무사들은 약간 정을 그렇게 많이 안 주는 것 같아요.
맞아. 장점이 어쨌든 전문직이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잘 될 수도 있고 뭐 못 될 수도 있고 이런 게 결정이 된다는 게 충분히 자기가 그 역량을 키울 수 있다. 단점은 그 모든 앞길을 자기 자신이 알아서 결정해야 된다는 거. 합격하는 순간부터 모든 선택은 자기 자신한테 달려있다는 게
세무사 일을 하시면서 굉장히 힘든 일도 많으실 텐데 에피소드나 그런 내용을 설명해 주실 게 있나요?
가끔 이제 할머니들이 연락을 하세요. 전화를 원래는 아, 네, 안녕하세요 이 정도 음량으로 하다가 네, 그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약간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. 그리고 가끔은 이제 네이버에 치셔갖고 공부를 해서 오세요. 공부를 정확하게 해서 오시면 상관이 없는데 하나씩 꼭 틀려요. 저희가 전문가인데도 네이버 지식인을 더 믿더라고요.
세무사분들은 세무사가 되고 나서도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고 하던데 꼭 공부를 계속 해야 되나요?
필수죠, 필수. 네. 왜냐면 저희는 세법이 매년 개정되다 보니까 납세자분들한테 또 설명을 드려야 되고 그거를 미리 알아야 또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공부하는 습관이 있어야 되고 이제 모든 거래처, 모든 납세자분들한테 항상 같은 상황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. 뭐 이럴 때는 뭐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고 저럴 때는 뭐 저렇게 적용을 해야 된다. 이거를 매번 찾아봐야 되거든요. 이 세무사업을 계속 하려면 죽을 때까지 <laughs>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저희가 꼭 세법에 한정돼서 고객들이 질문을 하질 않아요. 급여든 노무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정부 정책, 보조금 어떻게 하냐, 대출 어떻게 받냐 이것저것 다 물어보세요. 아, 이게 머리에 뭐가 없으면 상담 자체가 안 되겠구나 해서 잡지식이 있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래서 저희 우스갯소리로 저희는 세무사가 아니라 세무노무사라고. <laughs>
세무사분들은 정년이 혹시 있나요?
딱히 없고요. 그냥 눈이 보일 때까지 계속. <laughs>
저희가 56기거든요. 근데 세무사 1기 세무사님을 본 적이 있는데 그분도 아직까지 현업으로 하고 계시더라고요. 네.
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네요. 계속 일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에게는.
그래서 아마 돈을 잘 버는 직업이라고 하죠.
그리고 뭐 경력이 쌓이고 연차가 쌓일수록 더 다양한 경험, 대응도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고,
짬이라고 하죠. 그 짬이 쌓이니까 이제 이때는 이렇게 해야겠다, <laughs> 이때는 이렇게 해야겠다. 그런 게 좀 쌓이는 것 같아요.
내가 이거 할 때 아니면 이런 일 있을 때 아, 세무사 한 게 정말 잘한 것 같다 생각 드시나요?
세무사 되고 나서 처음에 이제 문자가 와요. 어떤 은행에서 전문가 대출을 특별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모두 모여라. 그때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은행에서 종로에서 이제 호명을 해요.
종로 종로.
누구누구 세무사님 안으로 오세요 했을 때만큼 뿌듯함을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세무사로 처음 불리는 순간이에요. 합격하고 나서.
그때 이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름 옆에 세무사님이 붙어 있으니까 그때는 되게 감격스러웠어요.
업무를 하면서 조금 많이 느끼는 것 같은데요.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돈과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환급을 받아들인다든지 그런 거가 있을 때 굉장히 조금 예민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안 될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뭐 세무서 조사관이라든지 뭐 이렇게 협의를 통해서 뭔가 그 일을 해결을 했어요. 그러면 뭐 굉장히 고마워하실 때가 많거든요. 잘했다, 하길 잘했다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저는 한 번은 환급해달라 반말을 하시다가 환급을 해주니까 아유 세무사님 감사합니다 <laughs> 이러고.
그러시더라고요.
세무사 하시는 분들이 일반 기업에 소속되시는 세무사분들, 또 세무법인에 계신 세무사분들도 계실 텐데 약간 그 업무나 이런 담당하시는 내용이 좀 다른가요?
이제 아무래도 일반 기업에 소속된 세무사들은 이제 그 기업만을 위해서 이제 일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. 또 업무 범위 자체가 좀 한정적인 경우가 많아요.
일반 세무법인에 다니는 세무사들은 보통 비시즌 때는 기장이나 재산세 위주로 하시고 매월 뭐 인건비 신고 이 정도 하다가 시즌 때 종합소득세 신고도 하고 여러 가지 업무를 경험할 수가 있는 거죠. 일반 사기업에 취직하신 분들은 딱 특정한 업무만 반복적으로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세무사분이 되고 나서 합격 후에도 등록하는 절차 같은 게 있다던데,
일단 합격을 하면 세무사의 자격이 주어지는 거고요. 이제 개업은 제 이름을 걸고 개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개업을 하려면 이제 세무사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한국 세무사에 들어가면은 이제 이름이 뜨거든요. 그래서 보통 등록비 내고 그렇게 등록을 하는 것 같습니다.
그 지방을 관할하는 세무사 분들이 있거든요. 그분들한테 사인도 받아야 되고 반갑습니다 하고 사인하고 가라고 하더라고요.
다 맞아.
이게 왜 있는 건지. <laughs>
나중에 여러분들의 아들과 딸이 세무사 하고 싶어요 하면은 두 분께서는 추천하시나요?
이 자식이. <laughs> 장난이고요. 한다고 하면 굳이 말리진 않을 것 같아요. 저희가 또 그게 있거든요. 단어가 아세? 아세라고 아버지가 세무사면 거의 뭐 금수저다. 영업을 안 해도 되거든요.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상속이죠. <laughs> 상속이 되는 거죠.
안 그러면 이제 맨 땅에 헤딩을 해서 거래처 연계부터 모아야 되니까 좀 힘들죠.
그동안 수고했던 나에게, 아니면 계속 고생할 나에게.
축하한다. 성공했구나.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네, 짧게 할게요.
아, 그치요.
<laughs>
시험 치고 이제 합격한다고 고생 많았다. 물론 지금까지 정말 고생했는데 아마 앞으로도 힘들 거야. 힘들더라도 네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믿어. <laughs> 성공하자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.